반갑습니다. 시루네 놀이터고요. 오늘은 제가 이 이미르, 레전드 오브 이미르를 하면서 좀 불편했던 점들을 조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어, 그 중에 제일 불편했던 거, 지금 의뢰 이거거든요. 이거 다른 이제 스트리머분들, 유튜버분들도 다 이야기를 하셨지만 이거 왜 중복으로 못 받아, 중복으로 안 받아지잖아요. 이거 왜 중복으로 <laughs> 받을 수가 없어. 그리고 의뢰 게시판인데 의뢰를 여기서 수주할 수가 없어요. 가서 받아야 돼. 가서 받고 또 가야 돼. 이런 엄청난 불편함이 있어서, 뭐 물론 이제 그 지역으로 어 이렇게 텔포 타가지고 갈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놔둘걸요? 대부분 자동 사냥이기 때문에 어 그냥 놔두거든요. 이거 의뢰 게시판에 가가지고 의뢰를 보고 그 엔피씨한테 다시 달려간 다음에 의뢰를 받고 또 뛰어가가지고 다른 지역으로 또 뛰어가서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. 이걸 왜 이렇게 불편하게 만들어 놨을까? 그냥 제 생각에는 그냥 애들 계속 돌아다니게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레벨도 어차피 어, 레벨업도 그렇게 빨리 되는 편도 아니고 어, 컨텐츠 소비가 좀 빨리 될 수도 있으니까 이거 그냥 일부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시켜가지고 어, 괜히 시간만 더 길게 잡아먹으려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. 이 자동 사냥 중에도 어, 수동으로 해야 하는 부분들이 있다, 분명. 어, 그래서 이런 수동 요소들을 만들어 놨다. 수동 요소를 만들어 놓는다는 것 자체가 뭐 보스전이라든지 이럴 때 그 컨트롤을 해가지고 뭐 좀 피하, 뭐 장판도 좀 피하고 뭐도 하고 이런 것들을 우리는 생각을 하는데, 이 친구들은 이런 의뢰 이런 거 수주하고 뭐 하고 이런 것들도 니네, 니네가 손으로 이렇게 하는 재미가 있어. 이렇게 만들어 놓으려고 어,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불편하고, 또 한 가지는 어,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어, 뭐, 뭐 시원시원함이 없어요.
뭔가 홍보를 했던 것만큼의 그런 이펙트가 없다라고 해야 되나? 사냥하는데 물론 자동 사냥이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보는 맛이 좀 있어야 되는데 보는 맛이 전혀 없다. 이게 그냥 캐릭터는 허우적거리고 몬스터들은 와서 뭐 하는 게 없어. 그냥 맞아줘. 때리는 것도 없고 그냥 걸어오다가 그냥 맞아주, 이런 식으로 맞아주기만 하는 거야. 그걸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? 가까이 왔잖아. 가까이 왔으면 뭐 칼이라도 휘두르든지 뭐라도 뭐다 뭐 뭐라도 좀 하든지 다른 모션이 좀 있으면 뭐 점프를 해서 온다든지 대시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게 있으면 그냥 에 그냥 뛰어와. 그러다 그냥 죽어. 그냥 경험치를 주기 위한 수단. 그렇다고 개체수가 많은 것도 아니고. 뭐, 물론 뭐 스티, 어, 스킬이나 뭐 이런 거에 보면 뭐 스턴도 걸리고 뭐도 걸리고 하니까 뭐 그렇게 될 수도 있다곤 하지만 이거는 잡몹들도 마찬가지죠. 그 네임드들 잡을 때도 마찬가지. 네임드들도 사실 이 크게 컨트롤을 해야 하는 요소들이 잘 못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런 거 너무 아쉽다. 뭐 공격 속도도 마찬가지고, 속도는 어차피 어, 패치를 해준다고는 하는데 패치가 얼마나 유용할지 그거는 또 알 수 없는 일이고, 또 하나는 이 친구들 이동 속도, 걸어가 너무 느려. 지금은 이렇게 몹들이 조금 조금씩 몰려오니까 상관없는데 이 막 기차놀이 한단 말이에요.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어, 이, 이렇게, 이렇게 걸어갈 때 걸음 속도가 너무 느려요. 지금은 동선이 짧아서 상관이 없지만 뭐 유적 이런 데 좀 들어가고 뭐 이러면, 미궁 들어가고 이러면 어디 뭐 뺑글뺑글뺑글 막 돌아야 돼요. 애들이 막 뺑글뺑글 돌아. 어디 골목길 들어갔다가 막 나왔다가 막 이러거든요. 그럴 때마다 하루, 하루 종일 뛰어, 하루 종일.
음, 이동 속도가 너무 느려요. 그렇게 좀 멀리 가야 될 경우, 뭐 몇 미터 이상 가야 될 경우에는 뭐 탈 것 좀 태워주면 자동으로 좀 태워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그냥 사냥 중이니까 계속 뜀박질만 시키고 너무 오래 걸려요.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겹치기 사냥을 하고 있죠. 겹치기 사냥을 하는데 경험치가 안 들어. 막타를 쳐야 돼. 왜 겹치기를 해야 하는 이유가 경험치가 안 들어. 막타를 쳐야 카운트가 올라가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뭐 잡으면은 경험치는 안 주더라도 카운트가 올라가는지 그것까지는 자세히 모르겠으나, 어, 시간이 그러니까 더 오래 걸리는, 레벨업도 안 되고. 안 그래도 필드 몹들은 경험치라도 쥐꼬리만큼밖에 안 주는데 이런 문제점도. 얘도 마찬가지죠. 네임, 네임드 나왔어. 하는 게 없어. 그냥 피통만 큰 잡몹이야. 이게 뭐야. 이런 것들이 게임의 재미를 좀 떨어뜨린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물론 좋은 점들은 있죠. 그러니까 뭐 제가 오딘도 해보고 다른 게임들도 많이 해봤지만, 어, 그 게임들은 사실 어, 희귀 장비 하나, 뭐 희귀 변신 하나, 뭐 펫 얻고, 탈 것 얻고, 날 것 얻고 막 이렇게 하는데 희귀 얻는 데만도 상당한 시간이 걸리는데, 이 게임은 그래도 좀 쉽게 얻을 수 있게 해주거든요. 저도 장비를 보면 어, 이렇게 지금 투구랑 하프, 무기, 메인 무기는 희귀로 다 장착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. 쉽게 쉽게 얻을 수 있게끔. 어, 이것도 마찬가지죠. 이것도 어, 퀘스트를 하면서 얻은 희귀인 거고, 쉽게 쉽게 이렇게 다 얻, 얻게끔. 얘는 이제 뽑기로 어떻게 운 좋게 무과금인데 뽑기로 되게 운 좋게 나왔긴 했는데, 얘는 지금 보면 어, 체력 즉시 회복이거든요. 얘도 나름 좋긴 한데 지금 아 어떻게 보면 <laughs> 만화, 만화가 줘야 되니까 그게 더 중요하긴 한데, 동반자도 마찬가지죠. 동반자도 어, 퀘스트를 통해서 이렇게 얻을 수 있는 충분한 루트를 만들어 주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죠. 음, 그런 것들은 상당히 좋아요. 어, 잘 해준 거죠.
어떻게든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거예요. 어우, 아까는 렉이 없다가 또 이렇게 렉이 또 생겨. 이런 것들도 문제죠. 특정 조건이 생기면 갑자기 뚝뚝뚝 끊겨. 게임 자체가 이 초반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얼마나 빨리 수정해주고, 어, 조치할 수 있느냐, 이게 이제 게임이 오래 갈 수 있냐 없냐, 이런 것들을 좀 인지를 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. 그러니까 뭐 소통 방송도 하고 뭐도 하고 한다고 하는데, 어, 과연 얼마나 바뀔지, 그리고 뭐 거기 공지를 보니까 뭐 스트리머들이 하는 이야기들을 조금 뭐 듣겠다, 뭐 유저들이 하는 이야기를 좀 귀담아 듣겠다, 뭐 취합해가지고 어, 적용을 하겠다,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그럴 거면 진작 좀 그렇게 하지. 특히 이제 저는 이 게임을 하면서 가장 놀랬던 거는 마나 물약. 요거, 요거 마나 재생 물약을 안 준다는 게 너무, 어, 황당했어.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체력 물약이랑 마나 물약을, 체력 물약은 팔면서 마나 물약을 이렇게 안 준다는 거, 그것도 신선한 충격이었어요. 여러 가지로 아, 조금만 더 다듬으면 그래도 리니지 라이크라고 막 엄청 욕먹지는 않지 않았을까. 그래픽도 상당히 좋게 잘 만들었고 최적화는 조금 필요하긴 하겠지만 아직은 게임 초반이니까 조금은 빠르게 개선을 해줘서 지금 유저들이 많이 빠져나가고 있다고는 하는데 좀 다시 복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를 좀 잘 해줬으면 좋은 것 같은데 아쉬워요. 오래간만에 모바일 게임 설치해가지고 어, 재밌겠다라고 싶어서 했었는데 아, 생각보다 실망스러운 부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좀 아쉬워요. 이게 이제 생긴 거 처음에 이 발키리라고 하는 거, 이거 처음에 저 이 친구 골랐거든요. 이 친구 골랐어. 이 친구는 근데 의도적으로 제가 봤을 때 그 뉴진스 하니를 모토, 모토로 만든 것 같아요. 의도적으로 이 단발머리가. 이 친구를 딱 골랐거든요. 근데 처음에 이 친구를 고른 의미가 없어. 나중에 <laughs> 뭐, 나중에 그냥 뭐 바뀌어.
그리고 어, 좀 조금 아쉬워요. 조금 더 예뻤으면 좋겠어. 아, 지금도 충분히 예쁜데, 어, 지금 보면은 이, 이 모습들이 대부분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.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. 그 머리 스타일만 바뀐 거. <laughs> 조금 조금씩. 예. 아, 이게 조금 더, 어, 희귀면 희귀다운, 뭐 고급이면 고급다운 그런 특징이 조금 있었으면 좋겠어요. 색깔놀이만 하지 말고. 어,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지 않나. 물론 뭐 이렇게 쿼터뷰를 해가지고 뭐 얼굴은 잘 보이지 않지만, 얼굴이 잘 안 보이면 약간 이펙트, 오라라도 좀 희귀는 오라가 좀 그런가? 영웅부터는 좀 오라를 넣어달라. 예쁘게 뭐 반짝반짝하게 주변에 뭐 반딧불 같은 거 이렇게 돌아다닌다든지 뭐 그런 게임들 많잖아요. 뽑았는데 내가 돈 주고 열심히 뽑았는데 어, 다른 사람이랑 뭐 별반 다를 게 없어. 티가 안 나. 그러면은 뽑고 싶지 않겠죠. 이렇게 뭐 그냥 게임을 하면서 여러 가지 제가 느꼈던 부분들을 주저리 주저리 좀 이야기를 했는데, 어, 여러분들도 어떻게 느끼셨는지 그런 것들을 좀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음, 음. 그리고 이제 후원 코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, 뭐 후원을 잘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후원을 하게 되면은 쿠폰을 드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어, 저는 이제 처음 해보기 때문에 유피로 되어 있어서 쿠폰이랑 이런 것들이 어떻게 나오는지, 뭐 몇 장이 나오는지 이런 거는 자세히 알지 못해요. 하지만 어, 쿠폰을 나눠드릴 수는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되도록이면 그렇게 막 너무 많은 후원을 받으시는 분들은 다 받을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, 아직 서포터도 한 명도 없는 상황이고, 그리고 후원도 한 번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쿠폰을 받으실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높지 않을까. 좀 몰아줄 수도 있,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라도 후원이 한, 한 분이라도 들어온다면 쿠폰이 나왔을 때 좀 제가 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그래서 음, 오늘은 짧게나마 이렇게 영상을 조금 만들어 봤고요.
게임 자체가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조금씩 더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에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서버 발할라 서버 이제 헤임달이거든요. 혹시라도 지나가시면서 저 보시면 인사도 좀 해주시고, 제가 퀘스트 하는 좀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같이 좀 도와주시고, 서로서로 같이, 같이 게임하면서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. 다음에 또 오셔가지고 영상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